이제 갈 거지.
이제 가야지.
다음에 또 올게.
잘 가.
근데 우리 큰일 난 것 같아.
갑자기?
우리 유튜브 안 찍은 지 며칠 지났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오래된 것 같아.
타입캐스트.
어떻게 알아?
내가 너희 채널이니까.
그게 뭔 소리야?
또한 이 메타버스 세상은 너희가 채널을 만들었을 때와 동시에 생겨나서 지금 이 메타버스 세상 말고도 아주 많은 메타버스 세상이 존재해.
아니, 유튜버든지 채널을 만들 때 동시에 메타버스 세상이 생기는 거야?
그렇지.
그럼 여기 사는 다른 주민들은 뭐야?
너희의 구독자분들, 구독자가 늘어날 때마다 주민도 늘어나.
아봉이랑 팡팡도 구독자분들?
맞아.
그러면 구독자가 줄어들면 주민들도 사라지겠네.
그렇지. 채널이 사라지면 내가 사라지는 것처럼.
채널 삭제는 하지 않을게.
고마워.